그동안 공급가액 십억 원 이상 개인사업자에게만 해당되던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내년 칠월 일일부터는 공급가액 삼억 원 이상 개인사업자까지 확대되죠. 국세청에서는 이러한 발급 의무 확대 대상자가 미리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제도에 대비할 수 있도록 서울, 부산 등 서른아홉 개 지역에서 전자세금계산서 제도 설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가 무엇이고 또 어떻게 발급해야 하는지 발급 방법까지 설명회에서 간단하게 배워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지난 이십오일 많은 사람들이 고양세무서를 찾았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 자세히 모르니까 알고 싶어서 왔어요.
홈페이지를 통해서 설명회가 있다고 해서.
인터넷으로 신청까지 꼼꼼하게 해가며 기다려온 것. 전자세금계산서 제도 설명회입니다. 어느새 설명회를 기다리는 사람들로 강당이 가득 차고
전자세금계산서의 주요 내용과 발급 방법, 그리고 홈택스를 이용한 부가세 전자신고 방법에 대해서 강의할 예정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와 관련된 법령이라든가 이론적인 내용보다는 실무에서 직접 맞닥뜨릴 수 있는 내용을 위주로 강의에 반영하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인 전자세금계산서 제도 설명회가 시작됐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추세웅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런데 강의에 앞서 참석자들에게 폭풍 질문을 쏟아내는 추세웅 조사관.
혹시 전자세금계산서를 한 번이라도 발급해 보신 분, 한 번도 발급을 안 해봤다. 발급을 안 해보셨어도 이세로에 접속하셔서 본인이 전자세금계산서를 수취한 거를 조회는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정신고하나 수정신고하나 생겨서 수정을 할 사유가 생긴 것이지만 올 유월 이십팔일에 시행령이 개정됨으로 인해서 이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기준액이 공급가액 십억에서 삼억으로 인하되었습니다.
보다 참석자들의 눈높이에 맞춰 강의를 진행하기 위한 질문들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 제도란 사업자가 전자적 방법에 의해 세금계산서를 발급하고 국세청에 전송하는 제도로 기업의 납세 협력 비용을 절감하고 사업자 간 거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이천십 년부터 시행됐습니다. 그동안 사업장별 공급가액이 십억 원 이상 개인 사업자에게만 주어졌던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내년 칠월에는 삼억 원 이상 개인 사업자로 확대되는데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대상자가 확대되기 때문에 그 미리 그, 그 상공회의소랑 협력을 해가지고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전국 삼십구 개 지역에서 저희 설명회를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국세청에서는 이러한 발급 의무 확대 대상자가 미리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제도에 대비할 수 있도록 서울, 부산 등 서른아홉 개 지역에서 전자세금계산서 제도 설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가 무엇이고 또 어떻게 발급해야 하는지 자세한 설명이 이어지는데요.
전자적인 방법이란 거는 한 번 나간 세금계산서는 없앨 수가 없어요. 어떻게 없애야 되느냐? 기존 거 그대로 놔두고 그 내용을 수정하는 방식을 택하는 겁니다. 자, 과거에 한 번도 수정이란 개념을 쓰지 않았던 사업자라 할지라도 전자세금계산서를 사용하다 보면 이제는 수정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라도 놓칠세라 밑줄에 메모까지 설명회를 듣는 참석자들의 수험 열기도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국세청 실무 담당자의 명쾌한 설명에 참석자들의 만족도도 높습니다.
쉽게 얘기를 해주니까는 금방 또 알 것 같아요. 잘 들었어요.
아주 일목요연하게 차분하게 설명해 주셔서 단계 단계 아주 쉽게 이해하고 넘어갔습니다.
쉬는 시간, 궁금한 사항에 대한 참석자들의 질문이 이어지는데요.
이따가 제가 나중에 따로 설명을 하거나 또 보안카드 있잖아요.
보안카드 아까 세무서에서 신청하라고 하는 거요.
예, 그렇죠.
이건 은행 가서 받는 거예요?
계속된 강의에 피곤할 법도 하건만 추세용 조사관은
그렇죠. 지금 랩차가 있어요.
요거 찍어서 하는 거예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 설명을 합니다.
그렇죠. 그 공인 오늘 참석해 주신 분들이 말씀해 주신 내용과 실무자들께서 개선사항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앞으로 설명회를 통해 이 점을 적극 반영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자세금계산서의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전자세금계산서 제도 전국 순회 설명회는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계속되는데요.
설명회 참석 같은 경우는 그 상공회의소에다가 신청서를 접수하면 되고요. 이세로라고 해가지고 전자세금계산서를 홍보하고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오시기, 오시기 전에 그쪽에 방문하셔가지고 동영상이라든지 제가 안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습득을 하고 오신다면 이해가 훨씬 더 빠를 수 있겠죠.
설명회에 참석하면 더없이 좋겠지만 시간이 없어 설명회에 참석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전자세금계산서에 대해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국세청에서 빠르고 쉽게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도록 이세로 홈페이지를 운영하고 있으니 그곳에서 동영상 강의를 미리 한번 보신다면 더욱 도움받으실 것이고, 오늘 강의에서 미진한 부분이 있으시면 무료로 배포하는 책자를 활용해서 참고하시거나 국세청 세미래 콜센터 백이십육 번을 전화하신다면 신속하고 편리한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의 주요 내용부터 발급 방법까지 전자세금계산서 제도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시간. 앞으로도 납세자들을 위한 설명회가 많이 많이 생겨나길 기대합니다.